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합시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복 있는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9장 2절부터입니다. 그리고 엿새 뒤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으로 가셨다. 그런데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모습이 변화했다. 그 옷은 세상의 어떤 빨래꾼이라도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빛났다. 그리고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예수와 말을 주고받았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랍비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에는 랍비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겠습니다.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좋을지 몰라서 이런 말을 했던 것이다. 제자들이 겁에 질렸기 때문이다. 그런데 구름이 일어나서 그들을 뒤덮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들이 문득 둘러보았으나 아무도 없고 예수만 그들과 함께 계셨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명하시어 인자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고 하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간직하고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를 서로 물었다. 그들이 예수께 묻기를 어찌하여 율법학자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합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확실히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한다. 그런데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할 것이라고 기록한 것은 어찌된 일이냐? 내가 너에게 말한다. 엘리야는 이미 왔다. 그런데 그를 두고 기록한 대로 사람들은 그를 함부로 대하였다. 아멘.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예수님의 모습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느 것으로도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예수님의 모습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옆에는 모세와 엘리야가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봤던 베드로가 겁에 질려서 이런 말을 합니다. 선생님, 이곳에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선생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짓겠습니다. 너무 겁에 질린 나머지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이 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모세와 엘리야는 위대한 지도자들입니다. 모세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전해준 최고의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떠나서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모세만큼 위대한 지도자는 없습니다. 엘리야는 하늘로부터 불을 내리고 비를 내리게 했던 능력의 선지자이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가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말라기는 이렇게 예언합니다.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에게 엘리야 예언자를 보내겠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킬 것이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이 말씀을 끝으로 400년 동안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은 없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은 오시리라 했던 그 엘리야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제자들 눈앞에 그런 영웅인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구름이 일어나더니 하늘로부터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은 종이 전해준 율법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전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시리라고 했던 그 엘리야 선지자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내려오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가 그때까지는 오늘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서 다시 들었지만 그들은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치 오늘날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선포하지만 믿지 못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어째 율법학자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된다고 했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한다. 그런데 그 엘리야는 이미 먼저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침례 요한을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침례 요한이 와서 어그러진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그 회복의 역사, 회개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 엘리야를 기다릴 것이 아니라 인자가 많은 고난을 당하고 멸시를 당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이제는 기억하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그날이 완전한 회복의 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다려야 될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